자, 그 다음에 이제 태그를 합니다. 태그를 전 아무거나 골라서 여기다 태그를 쓸 거예요. 네, tags. 복수형이니까 tags를 쓸 겁니다. 그 다음 배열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뭐랄까요? HTML, CSS, JS 이렇게 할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그럼 얘를 어디서 보여줘요? 여기서 보여주죠. 근데 얘를 불러올 때 뭘 해야 돼요? 당연히 어디도 해야 돼요? 여기서 써줘야죠. 뭐라고 써야 돼요? Tags. 그러면은 여기서 뭘 받을 수 있다? 이 주석은 이거 필요 없으니까 이제 패스하고. 자, 뭘 받을 수 있어요? Tags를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아이고, tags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얘를 근데 여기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여기 맨 밑에 내려가서 전 여기다가 hr 하나 딱 찍고 여기다가 tags라고 쓸 거예요. 여기다가 뭐라고 쓸까요? join 이렇게. 자, 이 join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 tags가 만약에 이거로 해볼게요. HTML, CSS, JS다. 그럼 여기다가 join을 한 다음에 얘를 해주면요, 이 녀석이 합쳐집니다. 뭘 기준으로? 요거 기준으로 이렇게 합쳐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뭔지 아시겠죠? join이 요 세 개를 뭐예요? 한 문장으로 만든다. 전 앞에다가 이렇게 하고 뒤에다가 요거까지 한번 해줄게요. 저장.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은 오류가 나죠. 보세요. Can query tag of type. 잠깐만, 내가 지금 tags를 어디다 적었지? Tags 맞는데? 아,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런 거죠. 네. Another post에는 뭐예요, 여러분? Another post에는 있지만 태그가 다른 데는 없죠. 아직 제가 다른 데는 안 썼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녀석이 뭐일 수도 있다? 어디였어? 이 녀석이 뭐일 수도 있어요? Null일 수도 있어요. Null인데 여기다가 1 시키면은 null pointer exception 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요걸 한번 해주세요. 이게 뭐다? 태그가 있을 때, 태그가 있으면 얘를 해라, 이런 뜻이에요. 태그를 이렇게 넣는데도 안 나오면, 네, 이게 참 컨트롤 C를 눌러서 npm run clean 한번 하시고 다시 스타트를 하시면 됩니다.
됐다. 자, 보이시나요? HTML, CSS, JS. 이게 잘 작동하는지 볼게요. 다른 쪽을 들어가 볼게요. 다른 쪽을 들어가면 뭐라고 나와요? 뭐야? Yet another 들어가면은 여기 tags가 비어있죠? 오류 안 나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바꿔볼게요. 태그에다가 나는 여기 React까지 추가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 잘 추가가 되죠? 이렇게. 일단은 요거까지는 할 수 있어야죠. 다시 한번 정리. 자, 일단 뭐부터 해야 돼요? 얘를 꼭 받아와야 된다. 두 번째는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받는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예요? 섣부르게 쓰지 않는다. 왜냐면 tags가 없는 걸 수 있으니까 얘만 쓰는 게 아니라 뭐 써요? 얘까지 쓴다. 자, 태그 노출 이렇게.